역행렬은 함수의 역함수랑 같습니다. 여기서 함수란 매트릭스인데 매트릭스는 공간의 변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정사각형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공간이 제대로 있는데 i랑 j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처음 상태는 항등원 상태였습니다. 근데 공간을 이렇게 찌그러 버립니다. 이렇게 찌그러 버리면 i랑 j가 다른 데를 향하게 됩니다. I는 2, 0이 됐고 j는 1,1로 변환이 됐습니다. 이거를 매트릭스로 표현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원래 2, 1이었던 벡터는 새로운 변환된 공간에서는 매트릭스를 적용을 한 결과, 곧 2, 1에다가 옆에 있는 매트릭스를 한번 붙인 거, transformation을 한 후에 그러면 새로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매트릭스에 방금 배우셨던 곱셈으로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계산을 하면 결국에는 새로운 벡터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변환 후의 벡터의 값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매트릭스는 직사각형도 많은데 정사각형일 때만 바로 transformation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떤 함수의 역함수를 표현할 때는 정사각형일 때만 말이 됩니다. 굳이 말을 해보자면 I라는 원래 상태에서 B로 갔다가 A로 오던지 A로 갔다 B로 오던지 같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B는 A의 역행렬입니다. 역행렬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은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이 있습니다. 2차일 때는 ABCD 공식을 사용해서 ADBC 분의 1 그리고 A랑 D를 바꿔주고 B랑 C의 부호를 바꿔주는 이런 특이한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모든 transformation 후의 벡터와 전 벡터와 후 벡터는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transformation 전에 벡터를 구하는 A의 역함수 곱하기 B 곱하기 A의 역함수는 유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X에 A 곱한 거는 B라는 매트릭스는 A의 마이너스 1을 양쪽에 곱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거지만 i에다가 a 곱하고 b 곱해서 가 아니라 b 곱하고 a 곱해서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씁니다. 이걸 거꾸로 가면 a부터 b까지 빠꾸를 해야죠. 그러면 이걸 굳이 쓰자면 a-1 왼쪽에 b-1이 있습니다. 함수의 역함수와 똑같습니다. F, G 합성은 의 역함수는 G부터 역함수 F 그리고 합성 F 역함수랑 같은 원리입니다.